가슴 통증 원인, 오른쪽, 왼쪽 흉통 증상 정리. 갑자기 가슴 부위에 통증이 느껴진다면 큰 병이 아닐까 걱정이 앞서게 됩니다. 가슴 통증 원인은 오른쪽, 왼쪽 흉통 증상에 따라서 병의 심각성이 달라지므로 오늘은 가슴 통증 원인과 증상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1. 가슴 통증 원인과 흉통이란. 흉통이란 가슴 부위에 나타나는 통증을 말합니다. 흉통은 위치에 따라서 원인과 증상이 다르게 나타나며 일시적이거나 가벼운 질환부터 신속하게 치료하지 않으면 사망에 이르는 심각한 질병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심장이나 혈관과 관련된 질환이나 호흡기 질환, 소화기계 질환이 원인이 될 수 있는 흉통은 오른쪽, 왼쪽, 중앙 부위 등 위치에 따라 증상이 다르게 나타나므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2. 오른쪽 흉통 원인 및 증상. 흔히 심근경색은 왼쪽 가슴에 통증에 온다고 알고 있지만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갑작스러운 호흡곤란은 심근경색의 주요 증상 중 하나입니다. 다음은 오른쪽 흉통의 원인되는 질환을 정리했습니다. 늑간 신경통. 갈비뼈 사이에 있는 신경에 생긴 염증으로 인해 통증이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증상으로는 바늘로 찌르는 듯한 느낌이나 칼로 베는 듯하고 전기가 찌릿하게 나는 증상이 일반적입니다. 근육 염좌. 극심한 운동이나 갑작스러운 움직임으로 인해 가슴 근육 염좌의 통증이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하지만 근육 염좌는 오른쪽, 왼쪽 모두 나타날 수 있습니다. 폐색전증. 다리에 있는 심부정맥에서 발생한 혈전이 폐혈관을 막으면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폐로 가는 혈액 공급이 차단되면서 흉통이 발생하는데 서서히 목과 어깨로 통증 부위가 넓어집니다. 숨이 차고 호흡이 빨라지는 것이 일반적인 특징이지만 간혹 각혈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증상이 나타나면 빨리 응급실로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하는 위급한 질환입니다. 폐암. 가슴 통증과 함께 호흡이 가빠지고 지속적인 기침을 동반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폐암이 오래 진행이 되었다면 각혈을 동반하기도 하므로 빠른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3. 왼쪽 흉통 원인 및 증상. 왼쪽 흉통을 호소하는 사람들은 위장질환이 일반적인 원인을 차지하고 있지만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을 포함한 심장질환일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다음은 왼쪽 흉통의 원인되는 질환을 정리했습니다. 역류성 식도염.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는 현상이며 이런 증상이 일주일에 2번 이상 발생을 하면 역류성 식도염으로 진단합니다. 가슴이 타는 듯한 통증과 속쓰림, 트림, 시거나 쓴맛이 느껴집니다. 협심증. 협심증은 심장으로 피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는 관상동맥에 혈전이 생기면서 좁아져 발생합니다. 빨리 걷거나 경사가 있는 길 또는 계단을 오를 때 가슴 통증을 느끼는 것이 일반적인 증상입니다. 통증은 길게는 10분 이상 지속되며 왼쪽 가슴 위쪽 통증에서 목, 팔, 등까지 방사통으로 나타납니다. 기흉. 폐 안에 있는 공기가 바깥으로 나오면서 폐를 수축시키는 현상을 일컬어 기흉이라 합니다. 비교적 젊고 마른 남자들에게서 발병 위험이 높은 것이 특징이며 갑작스럽게 가슴 통증과 함께 호흡이 힘들어지는 증상이 대표적입니다. 폐렴. 호흡기를 통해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침범하여 폐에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폐에는 신경이 없기 때문에 대부분 통증을 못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 왼쪽 가슴 위쪽 통증이 나타난다면 바로 병원으로 가서 진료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대상포진. 대상포진의 특징은 신경이 있는 어떤 곳이든 통증을 유발시키는 질환입니다. 수포와 함께 왼쪽 가슴 위쪽에 통증이 발생하여 등 뒤쪽으로까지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면 극심한 통증으로 고통을 받을 수 있으므로 증상이 발생하면 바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가슴 통증 원인, 오른쪽 왼쪽 흉통 증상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